퇴직수당 부담금.
여러분, 퇴직수당 부담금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퇴직수당은 공무원이 일 년 이상 재직하고 퇴직 또는 사망한 때 지급되는 급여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그 비용을 전액 부담하는 사용자 책임의 급여입니다.
이 퇴직수당에 소요되는 비용은 전년도의 지급액을 기초로 공무원의 퇴직률, 보수 인상률, 정원 증가율 등을 감안하여 산정하고 공단은 이렇게 산정한 계산 금액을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부담회계에 통보합니다. 퇴직수당 부담금의 고지는 행정안전부 지침에 따라 분기별 퇴직수당 소요 추정액을 다음과 같이 산정하여 각 산정액 중에서 많은 금액을 기준으로 고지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정년퇴직자 퇴직수당 지급 예정액이고, 두 번째는 연간 퇴직수당 부담금 예산에 대한 분기 고지 비율을 적용하는데요. 즉, 일, 삼 분기는 삼십오 퍼센트, 이, 사 분기는 십오 퍼센트의 비율을 적용합니다. 단, 전분기 관납액이 정년퇴직자 퇴직수당 지급 예정액 또는 예산에 대한 분기 고지 비율보다 클 경우에는 고지 금액이 없습니다. 해당 분기에 퇴직수당 부담금 납부 금액이 실제 지급된 비용보다 적거나 많은 경우 그 정산액을 다음 분기 고지 금액에 가감하여 고지하게 됩니다. 퇴직수당 부담금은 연금 부담금, 보전금, 재해보상 부담금과 달리 사, 사분기 정산액을 다음 연도 일월 말까지 납부하여야 하며 납부하지 아니한 경우 이자가 가산됩니다. 아울러 퇴직수당 부담금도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 교부하는 교부세 등에서 공단이 직접 징수할 수 있습니다. 퇴직수당 부담금 업무처리 지침 개정으로 퇴직수당 부담금 예산으로 고지하여 과납 또는 미납이 예상되는 경우 실소요액을 재추정한 금액으로 고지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부담금 종류별 부담률 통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단은 연금 부담금을 제외한 보전율, 재해보상 부담금 부담률 및 퇴직수당 부담금 부담률을 산정하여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에 통보하여야 하는데, 퇴직수당 부담금 부담률의 경우 정년퇴직 예정자 및 과거 삼 년간 평균 증감률 등을 반영한 명예퇴직, 의원 면직을 반영합니다.